나라에 가면 고안성이란 게 있어요. 일본 서기 기록들을 보면은 백제 장군들이 현지민들 동원해 갖고 싼 겁니다. 그러고 나서 육백육십삼 년에 백강전투에서 이제 패배를 하게 되죠. 일본 서기에는 요 무렵에 조선식 산성들이 등장합니다. 육백육십 년 이후, 육백육십삼 년 이후에 일본 각지에 산성들이 만들어지는데 이걸 갖다가 일본 학자들로 이 조선식 산성이라고 써왔어요. 그 조선식 산성은 다시 우리말로 하면 뭐 한국식 산성이죠. 그리고 보다 정확하게 말하면은 백제식 산성입니다. 우리나라 산성들은 반드시 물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게 우물이 솟아나든지 흐르는 계류, 계곡물이 있든지 하는 곳에 세우는데 산성에 반드시 이제 우물이 흐르는 그런 곳에다 산성을 쌓게 되는 건데요. 조선식 산성하고 일본식 산성하고 성축조 방법이 달라요. 조선식 산성들을 이렇게 보면은 일본 서기에 산성을 쌓다라고 하는 기록들이 열두 번이 나옵니다. 그 열두 번 나오는 그 성들에 대해서는 일본에서는 다 이제 조선식 산성이라고 인정하다가 요 근래 와서 일본 연구소들이 이렇게 보니까 한국의 다시 식민사학자들이 아주 독세해가지고 뭐 야마도에가 가야를 차지하고 임나를 세웠네 이따위 주장들을 하니까 일본 학자들이 자신감을 갖고 조선이란 말을 빼버리는 추세예요. 그리고 그냥 고대 산성 이렇게 이름을 모호하게 바꿔가는 중입니다. 그런데 이 조선식 산성 이 만들어지는 곳이 있어요. 지형으로 보면 대마도에 조선식 산성이 만들어집니다. 그 다음에 이키섬에 조선식 산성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큐슈에 보면은 태제부, 그 전시수도였던 태제부를 중심으로 성을 갖다가 이 세 개 성을 만들어요. 대야성과 뭐 기노성 해가지고 세 개 성을 만들고, 그 다음에 나라에 가면 고안성이란 게 있어요. 일본 서기 기록들을 보면은 백제 장군들이 현지민들 동원해 갖고 싼 겁니다. 그러니까 이야기는 뭐냐면 백제 수도가 함락되고 난 다음에 백제의 장군들하고 이 사람들이 일본 열도 점령하러 간 게 아니라 자기네 제후국에 간 거예요. 가가지고 이 산성들을 왜 쌓겠습니까? 신당연합군이 거기까지 올 걸로 생각한 거죠. 그래서 신당연합군이 올 거에 대비해가지고 대마도에 먼저 산성을 쌓고 여기에 결사대를 떨어뜨려 놓은 겁니다. 대마도가 함락이 되면 그 다음이 바로 이키섬, 일기섬이라는 곳인데요. 여기에도 조선식 산성이 있어요. 제가 다 답사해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일기섬에서 가장 가까운 전시수도였던 태제부에 태제부를 둘러싸고 세계성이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이키섬이 함락되면은 신당연합군이 상륙하지 않겠어요? 그럼 여기에서 세계 산성 가지고 결사항전하려고 한 거고, 여기에서 또 무너지면은 나라, 나라에 또 조선식 산성을 쌓아가지고 신당연합군과 결사항전하려고 쌌는데, 다행인지 불행인지 이제 신당연합군이 그쪽까지 이제 가지 않으면서 사용 안 하게 된 겁니다. 일본에서는 요 열두 개 일본 서기에 나와 있는 것만 조선식 산성이라고 말하고, 그런데 일본에서는 한자로 신농식 산성이라고 있어요. 귀신 신자에 대나무 롱자, 그 롱자를 쓰는 신농식 산성이라고 하는데요. 그 신농식 산성은 조선식 산성보다 훨씬 많습니다. 근데 그 기록에는 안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절대 일본 학자들은 가서 축성법이나 보면은 이건 반드시 우리 쪽 고구려, 백제, 신라, 가야계 사람들이 가서 싼 거예요. 근데 절대 아니라 그러죠. 예를 들어서 지금 북한에서 임나가 있었다라고 말하는 오카야마라는 곳이 있는데요. 그 오카야마에 가보면 여기 이제 해발 거의 사백 미터쯤 되는 데인데 거기에 키노조성이라고 있어요. 그 키노조성은 오 세기 무렵에 쌓은 건데 가야계가 쌓았다는 거죠. 북한 학계에서는 이 신롱식 산성을 갖다가 이름을 고가이시, 그 이 고가이시란 말은 두둑이라는 말에서 나왔다는 건데, 이게 두둑이는 우리 옛 용어로 성이라는 뜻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미 예전부터 고구려계, 백제계, 신라계, 가야계가 일본 열도에 진출해 가지고 많은 성을 쌓는데, 그것이 이제 기록이 안 나오는 것은 신롱석식 산성, 이제 이렇게 부른다는 겁니다. 오카야마의 기노조, 기노성을 가봤더니 가면 딱 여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우리 산성 그대로 있어요. 성 안에 계류가 높은 산 꼭대기에 물이 또 아주 많아요. 그거는 가야계가 쌓았다라고 이제 하는 거죠. 근데 저는 백제가 무너진 다음에 일본 열도에 건너가지고 이런 조선식 산성을 쌓은 것이 일본 역사에 어떤 영향을 끼쳤을까, 이제 그런 걸 생각해 볼 때 일본에만 무사정권이 들어서는 것이, 막부 체제가 들어서는 것도 저는 이 백제계가 일본 열도에 건너가서 이 조선식 산성을 싼 여기에서 많은 그 핵심 그 동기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